인간은, 인간을 사용할 때는, 인간이 사람을 뽑을 때는 뭘 봐요? 그 사람이 뭘 보고 뽑았어요? 인간을 사용할 때는 그 사람의 덕을 보고 써요. 덕. 그 사람 복이나 뭐 잘생긴 거나 이런 거 안 봐요. 그 사람의 덕을, 덕을 보고 인간을 씁니다. 그냥 덕 있는 사람이 성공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하나의 뭐 정치 세력에서도 우두머리가 되려면 덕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포악한 사람 우두머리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그럼 조폭에서도 덕이 있는 사람이 조폭의 우두머리가 되지 힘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하물며 이 사회는 덕이 있는 사람을 항상 컨택을 해. 근데 하늘은 어떤 사람을 쓸까? 하늘은 어떤 사람을 사용해요? 방금 여 구멍으로 빠져나간 애 있잖아요. 그게 힌트야, 힌트. 내가 개를 보니까 생각이 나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늘은 요런 애를 써요. 이게 뭐냐? 공, 빌공짜. 사심이 없는 사람을 써요. 사심이 없는. 맞아, 맞아요? 정권 잡아가지고 도둑질을 할 사람 쓸까, 안 쓸까? 가능하면 안 쓰려고 그래. 근데 여러분들이 하늘을 역행해가지고 뽑아주는 거야. 여러분들이 하늘 대행인데 여러분들의 수준이 문제라는 거예요. 수준이. 맞아, 맞아요. 사람 보는 수준이, 국민의 수준이 자기들이 도둑놈을 뽑아. 그래가 자기들이 도둑놈 뽑아놨고 집을 맡겨. 집만 맡기나요? 자기 딸, 자기 마누라를 맡겨놔. 그러면 이, 이 사람들 잡아먹겠어, 안 잡아먹겠어? 내가 전쟁터 가는데 내 마누라하고 내 딸을 누구한테 맡겨놔고 가야 되겠어. 그래, 안 그래요? 십 년이 걸릴지 언제 못 돌아올지도 모르는데 이거를 덕이 있는 사람을 찾아서 맡겨야 되겠어? 아주 거짓말 잘하는 사람한테 맡겨야 되겠어? 누가 자기 딸하고 자기 아내를 이상한 남자 집에 맡기겠어요? 음, 내 전쟁터 갔다 올 테니까 좀 잘 봐주라 그러겠어요? 택도 없습니다. 너는 꼭 이 사람 말을 들어라. 우리 딸하고 마누라는 들어라. 너는 꼭 이 집에 이 어른 말을 들어라. 그 사람이 누구야? 허경영이야. 맞아, 맞아요. 그런데 전쟁터 가는 사람이 자기 딸하고 아들을 도둑놈 집에다가 맡기겠어, 안 맡기겠어? 그게 지금 국회의원들이고 정치인들이야. 그거 맡겨놔면 어떻게 되겠어요? 전부 실업자 만들어 놓고 애 가서 앵벌이 시키고 그냥 마음대로 애 병신 만들어버려요. 그 가족은 파멸하는 거예요. 그렇겠습니까? 안 그렇겠습니까? 뭔가 사심이 없는 사람, 국민들에게 뭔가 주고 싶어하는 사람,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이 뺏고 싶어하는 사람을 뽑으면 되겠어? 그 요렇게 구멍으로 쏙 빠져나가는 얘는 여기가 벽이 아니라는 걸 알아 몰라? 저기 사진이 있으니까 여기, 여기가 구멍이 있는 줄 모를 거야. 그래 안 그래? 근데 어린애 눈에는 보여요. <laughs> 어린애들은 사심이 없으니까 어른이 안 보이는 세계가 보이는 거야. 사람 인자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있으면 내가 남자의 갈비뼈에서 여자가 나왔다고 성경적으로 보면 이 갈비뼈를 여자가 받치고 있다고 그랬죠? 이거는 남자고, 남자고 이게 남자 가슴을 여자가 받쳐, 받쳐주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만약에 사람 인자가 이렇게 해서 여자가 이렇게 있다면 끝장나는 거지. 남자는 생각하는 동물이고 여자는 가슴으로 말을 하잖아. 그래서 여자의 입은 뭘로 열어요? 칭찬으로 여는 거야. 칭찬은 뇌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가슴에 오는 감정이야. 가슴에. 그러면 이 가슴으로 우리가 이 여, 여자는 어, 칭찬으로 열고 남자는 뭐로 열어요? 남자 입은 밥상으로 연다고 그랬지? <laughs> 근데 밥상으로 여는데 예, 허경영 입은 뭘로 열까? 박 회장님 뭘로 열어요? 진리. 진리로 여는 거예요. 박수 박수. <laughs> 진리로 열어요. 근데 변호사 입은 돈으로 연다고 그랬죠? 판사 입은 뭘로 열어요? 권력으로 여는 거야. 케이비에스 사장한테 뭐 누가 전화를 했다고요? 그래 안 그래? 그 권력이 케이비에스 사장한테만 전화가 가겠어요? 그래 안 그래? 예, 그러니까 권력은 여러 위에 있는 기관에 입을 열겠지. 그래 안 그래요? 이와 같이 이 하나는 이거는 이거는 양이야. 그죠? 이거는 음이잖아. 어, 음양이죠. 그리고 이거는 태양이지만은 이거는 달이야. 그렇지 않겠어요? 어. 그런데 이 역할이 달라. 이 역할이 하늘 천자로 볼 때는 여기에 먼저 올라가지. 이거는 하늘천에 땅에 닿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역할적으로 여자의 두뇌는 여기까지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 대통령이 하는 나라들이 좀 고생스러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성들은 사랑을 받는 존재예요. 사랑을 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여성들은 사랑을 받는 존재. 그 남자는 사랑을 하는 존재. 그렇기 때문에 국가라는 것은 사랑을 하는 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구심점이 약하다.